하지 마.
아, 해줘.
아빠 나 여기 올려.
아빠 빨리 해, 아빠가.
뭐 얘기를 해봐, 얘기.
아빠가 얘기해줘.
아, 옛날 옛적에 아기 상어 삼형제가 살았어요.
아빠 나 여기 올려.
빨리.
누가 첫째예요? 오, 첫째. 안녕, 나는 백상아리야. 나는 누구보다 튼튼한 이빨이.
착한 일, 착한 일,
잡아먹을 수 있지. 난 착해. 알았어. 둘째는 뱀상어. 안녕, 난 둘째 뱀상어야.
장난감.
장난감이 많아, 나는. 셋째 초록상어예요. 나는 멋져. <laughs>
됐다. 이제, 이제, 이제 집 찍어볼까?
자, 이제 윤진이가 이야기를 해보세요. 첫째가 어떻게 했대요?
뭐 어디, 아빠는 어디가 좋겠어?
아빠 애기. 내 애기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애기야. 아빠 여기 애기들 여기 있어. 이렇게 이렇게.
애기들이 거기 있대?
그런데 콩콩이야.
아빠 이제 됐다. 아빠,
오, 여기서 애기가 나왔네.
응애, 응애,
응?
아빠, 먼저 뱀상어는
응애,
응.
먼저 쳐먹고 얘는.
응, 또.
응애.
오케이.
아, 근데 나 안 돼. 됐다. 그거 안 오지? 아까는 들어갔는데 어떻게 오는 거였어?
오케이 했더라? 해봐.
안 들어오지? 그 물질 있는데 어떻게 한 거지?
아까 넣었는데?
넣어줬어. 왜 안 넣어주지? 그냥, 아, 그냥 꼬리만 내밀면 안 먹어.
그러면은 잡아먹힐 것 같아. 꼬리 때문에. 돌려봐, 다르게. 다른 방향으로. 그렇지. 더, 더 돌려봐, 더. 더. 더 돌려봐, 더. 그렇지. 그 다음에 넣어봐. 응? 이상하다. 아까는 쏙 들어갔는데?
아빠 그냥 이쪽이면 다 잘 될 것 같을 것 같은데?
그래?
한번 해볼까, 아빠?
그래?
됐다, 이제 됐다, 이제 다시 먹다.
그래?
어, 이렇게만 보면 돼.
코가 보이는데?
아니, 그래도 돼.
알았어. 자, 다음. 막내.
아, 예. 얘도.
응, 조심해.
응애.
괜찮아? 응, 괜찮아.
귀여워.
응. <gasps> 집이 정말 좋다.
오케이. 자, 이제 늑대 상어가 나타났어요.
네.
아빠 얘도 숨어야 돼.
어, 숨겨줘.
청상아도 숨어야 돼. 청상아 여기 숨고.
어.
다 숨었다.
어, 이제 늑대 상어가 잡아먹으러 간다. 한 명씩. 그, 떼렌, 떼렌.
먼저 막내집.
막내야, 도망가! 아!
아, 지금 안 숨었단 말이야.
아!
아, 어, 이렇게 밟으면서 다녀야 되는 거야.
맞아.
그럼 이렇게 뾰족한 못 찔려서 아야 아야 이렇게 있잖아.
숨어야 돼?
음.
이게 안 되는 거야?
빨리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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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빨리 도망가자. 나도 갈래.
어떡해 어떡해. 막내 막내 어디? 어? 안 돼요 어디서? 됐다. 다 했다. 얘 그래. 이제 또 어디 몇 개?
따란, 잡아먹으러 가자.
야, 얘, 얘는
집이 튼튼해. 집이 튼튼해서 안 돌려줘.
이 이제 날아갔다.
아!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어떡해?
다음엔 내가 등장할 거야. 하하하. 으아.
근데 꼬리 뭐야? 한 마리 개들.
아, 살려줘.
어떡해?
아, 나 물었어, 내 꼬리.
근데 안 올라가. 이제 다른 집이요. 출발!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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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다 숨었어?
아,
오케이.
근데 내가 한 마리
어디 갔지, 이 녀석들?
<laughs>
애기 잡아먹어.
너무 강해.
어, 와!
뜨거운 물에 맞아.
아니, 애기 잡아먹어.
뜨거운 물에 다셔서 이렇게 이렇게 했대.
어.
또 아기 쓰는데 또 하자.
끝.
또 하자. 그거 너무 재밌어.
어느 마을에 옛날에 아기 상어 삼형제가 살았대요. 첫째는 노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뱀상어. 둘째는 자기를 좋아하는 게으른 상어. 우리 막내는 똑똑하고 성실한 백상아리래요. 어느 날 근데 빠이빠이 하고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야!
랄랄라. 첫째, 첫째 집, 첫째 집부터 먼저 지어야 돼요. 셋째 말고요. 여기 첫째, 첫째.
나 첫째?
어, 첫째는 어떤 걸로 집을 지었냐면 지푸라기로 지었대요.
맞아. 지푸라 이거 이 통이요.
<clears throat> 네, 맞아요.
아니 여기 여기 통이요.
네.
애기는?
여기 통을 잡아요.
아니, 애기도, 애기도.
어, 여기도 어, 애기야, 인형.
이거? 아 여기 다 만들었다.
어, 집을 다 만들었대요. 너무, 너무 약해 보이죠?
네.
둘, 둘째도 집을 만들었대요. 둘, 둘째 집 어떻게 만들까요?
아빠, 얘도 애기 집도.
응, 알았어요.
아빠 그리고 얘 이 모자집.
알았어요. 아, 둘째는 모자집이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래요. 뭐 하지? 아빠 뭐 할 건지 몰라. 아빠 이거 여기 상태
가지고 오세요.
애기는 여기야.
여기도 있어. 아, 여기도.
어,
아 여기
내 집, 내 집은 여기에, 여기에.
알았어요.
통 만들어서 더 예쁜. 아빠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아빠 여기 들어가 여기.
아, 여기가 집이래요? 알았어요.
아빠, 이게 애기?
자, 우리 막내는 엄청 튼튼한 집을 지을, 지을 거예요.
아빠, 얘.
막내 집 한번 지을까요?
아빠,
막내는 어떤 집으로 튼튼하게 지을까요?
아빠, 얘 집. 얘 집. 아빠, 이거,
오, 막내 집은 정말 튼튼해 보이죠?
이렇게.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엄청 큰 모사사우루스가 잡아먹으러 왔대요.
어. 아니 모자 원래 늑대 콩콩이잖아.
맞아요. 그럼?
그게 네.
크다고? 아, 그러면 청상아리 중에 엄청 큰 늑대, 늑대 상어가 나타났대요. 자, 첫 번째, 어, 첫 번째 상어 집으로 잡아먹으러 갔대요. 갔는데 바람을, 아, 날아간다.
으악, 내 집 도망가!
빨리.
빨리 둘째 집, 둘째 집으로 도망가야지. 둘째 집. 둘째 집으로 도망갔어요. 그랬더니 둘째 집으로 또 무서운 늑대 상어가 또 왔대. 바람을 우와, 날아간다. 우와, 큰일 났어요. 빨리 셋째 집으로 도망가야 돼요. 우리 막내 집으로.
근데 너무 좁았대.
집, 집이 좁아서 들어가지 못해요. 큰일 났어요. 그런데 집에 못 들어가고 있는데 늑대 상어가 나타났대요.
근데 나쁜, 나쁜 거예요.
어, 나쁜 돌고래를 데리고 같이 또 등장했어요. 야, 잡아먹으러 왔다.
아까 피리터요. 이렇게 되었다는 거야.
어, 어,
아빠, 내 이게 어디 있어?
어떻게 잡혀갔어?
잡혀갔어.
근데 저기 있었어. 빨리 엄마. 빨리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니 아빠, 아빠. 빨리 불러, 불러.
빨리 구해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막내 상어야, 빨리 구해줘.
다 했대.
어?
아빠, 아빠, 또, 또 하나 또, 또. 또 재밌겠다.
아니, 얘네가 얘를 못 잡아야지.
어?
못 잡아야 돼.
아니, 아까, 어, 아, 아, 또 해.
됐어? 이제 끝났어? 마지막에 어떻게 된 건데?
아까처럼 똑같이.
아.